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셀트리온 마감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 1월 32일 화요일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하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장중에 코스닥은 더 많이 하락했었는데 다행히 하락폭을 많이 줄였고요. 분봉으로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12시 6분부터 반등이 나와서 대부분의 종목들 하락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코스피는 1차 하락 이후에 횡보를 하다가 2시 반부터 다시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고요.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셀트리온 역시 최근에 반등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었는데 어제와 오늘 이틀 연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많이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이동평균선을 어저께 돌파를 했고 갭상승으로 돌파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제죠. 오후 1시부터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하락세가 오늘까지 이어졌습니다. 우선 어제 하락에 대해서 제가 왜 하락했는지 그 원인부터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에 셀트리온 말고 잘 움직이고 있는 HLB라는 종목 있죠. 여러분들 이 종목 아시죠? 지금 FDA 신약 허가 기대감 때문에 3만원에서 6만원까지 지금 2배 정도 올라 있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오후 1시경에 이 HLB에 대해서 가짜 루머가 돌았어요. FDA 승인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단계인데 벌써부터 FDA가 승인을 거절했다, 승인 안 난다, 이런 식의 루머가 돌았습니다. HLB에 대해서. 그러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HLB가 급락이 나왔고요. HLB가 하락을 하니까 같은 바이오 업종인 셀트리온의 주가 역시 이렇게 정확히 1시부터 똑같이 따라서 빠진 거예요. 그래서 어제 하락은 HLB로 인한 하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럼 오늘은 왜 하락했느냐? 수급 상황을 보시면요. 최근에 연기금과 투신권이 꾸준히 매수를 했었는데 오늘 연기금 보시면은 소폭 매도로 돌아섰고요. 투신, 보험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매도로 돌아섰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 왜 팔았을까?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남아있는 한 가지 원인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뒤에 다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주가가 오늘 음봉으로 인해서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락하면 저번에 60일선에서 지지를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60일선을 깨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완전히 무너져 버려요. 그로 인해서 매도세가 출현하면서 주가가 한번 크게 밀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5일선 이탈하고 10일선 이탈하고 21선 이탈하고 이탈할 때마다 계속해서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연속해서 음봉이 나왔던 거예요. 하지만 60일선에서는 지지를 받았고 다시 한번 지지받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 모습을 확인하고 사람들이 매수로 달려들면서 이렇게 양봉이 나왔던 거예요. 하지만 아쉽게 어제 이렇게 음봉이 나왔는데 만약에 어저께 HLB 때문 그런 일이 없었더라면 양봉이 나오면서 차트가 굉장히 좋아졌을 것이고 이 모습을 보고 매수세가 달려붙으면서 아마 오늘 20만원까지도 갈 수가 있었을 거예요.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점이. 하지만 어저께 이렇게 음봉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되면 방향이 하락 쪽으로 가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매도로 포지션을 바꿨고요. 이제는 60일선 이탈까지 걱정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셀트리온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실까? 그리고 셀트리온을 살려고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언제 사야 될까? 이런 부분들 궁금하실 건데요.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셀트리온 지금 차트를 보시면 1월 2일에 이렇게 대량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생겨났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주식 유튜버들이 더 간다 더 간다 그랬어요. 최소 30만원은 더 간다 라고 했지만 저는 제 유튜브 채널에 하락이 예정되어 있다, 추가 하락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객관적으로 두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정말 제 말대로 셀트리온 24만원부터 17만원대까지 하락했습니다. 이 고점에서 셀트리온 하락한다고 맞춘 사람 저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차트를 길게 해서 보시면요. 작년 7월부터 이렇게 주가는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면서 이동평균선 정배열로 전환했어요. 하지만 그 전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바닥에서 매집을 했다는 신호인데요. 특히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캔들 음봉입니다. 무슨 뜻이냐? 주가를 갭상승으로 들어 올려놓고 다시 주가를 뺍니다. 그러면 그 전에 샀던 사람들은 주가가 하락하니까 팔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매도를 유도하면서 사람들을 팔게끔 유인한 다음에 특정 세력들이 이 물량을 다 받았습니다. 이 대량 거래량은 매집 신호예요. 그 이후에도 주가 횡보시키면서 매집했고요. 매집 물량이 모자랐는지 주가를 한 번 더 뺍니다. 그럼 개인들은 놀라겠죠. 그래놓고 다시 주가를 들어 올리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매도를 유도하고 자기들이 다시 담아놨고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14만원부터 24만원까지 주가가 큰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이처럼 여러분들 차트를 보실 때 세력들의 매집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이탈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 확인을 하셔야 되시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녹색 화살표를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내역 공개하고요. 이 녹색 화살표의 정체에 대해서도 제가 잠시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셀트리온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셀트리온 어제 오늘 주가 도대체 왜 빠지고 있는 것인가? 제가 앞에서 어제 하락 이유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HLB의 급락, 루머에 의한 급락 소식이 있었고요. 오늘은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 실적입니다. 4분기 실적, 셀트리온 4분기 실적 작년 아직 발표 안 했어요. 현재 시장에서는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 7,033억, 그리고 영업이익 1,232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 38% 증가하고요. 영업이익 22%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일부 애널리스트들마다 이 실적 전망이 다르기 때문에 혹시 실적이 시장 예상치보다 안 좋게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불안감이 있어요. 한마디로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죠. 확실하게 잘 나오는 거면 모르겠는데 애매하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고요. 두 번째는 바로 금리예요. 지난 12월 달에 셀트리온 주가 큰 상승 보여주었는데 그때 여러 가지 상승 요인들 중에서 하나는 바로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었어요. 왜냐하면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바이오 같은 성장주들에게는 엄청난 수혜입니다. 금리가 낮아져야 기업이 자금으로부터 대출받기도 쉽고 그 외에 투자자들로부터 대출받기가 쉽기 때문에 그 투자를 받아서 성장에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금리 인하는 성장주에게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제 현지 시간으로 오늘 내일 미국에서 FOMC 회의가 열리고요. 여기에서 미국이 연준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뭔가 확실한 코멘트를 해주면 주가는 다시 크게 상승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금리 인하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한다든지 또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취하고 오히려 금리 인상을 얘기한다든지 또는 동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 금리에 대해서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오히려 주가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금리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어요. 오늘 하락 요인에. 정리하면 실적 불확실성 그리고 금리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오늘 주가 셀트리온 물론 크지는 않지만 소폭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지금 중요한 부분은요. 빨리 셀트리온 4분기 실적 발표해야 되고요. 미국 연준에서도 금리와 관련해서 빨리 입장을 취해줘야 됩니다. 물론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는 금리를 내려주면 좋겠지만 그게 우리 맘대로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이와 관련된 불확실성만이라도 해소를 하자. 그러면 수급 여건이 좀 더 좋아질 수 있을 것이고 주가는 보다 우상향으로 다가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셀트리온 2월 29일에 미국에서 짐펜트라 출시 있습니다. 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음 달 2월 달에 셀트리온 주가 크게 움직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조정이 나온다면 여러분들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시고요. 제가 저번에 여기에서도 매수 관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매수 타점 신청해 주신 분들께 매수 문자 보내드렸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이 다시 꼬여가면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혹시 그렇다면 여러분들 셀트리온 다시 한번 매수 권해드리고요. 저번에 매수 타점 신청해 주셨는데 못 받으신 분들 이번에 다시 한번 신청해 주시면 저번에 오류 때문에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번에는 확인해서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셀트리온이 추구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셀트리온 주가 상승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요. 셀트리온 13만원에서 24만원까지 이제 70% 정도 올랐습니다. 이제 시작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조정이 왔다? 당연히 매수 관점으로 여러분들 대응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셀트리온 저가 매수 타점 알고 싶다, 박프로와 함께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셀트리온이라고 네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무료로 셀트리온 저가 매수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춰주시고요. 셀트리온이라고 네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혹시 주가가 빠질 때 무서워서 못 사시는 우리 초보분들, 바빠서 주식창을 자주 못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솔직히 여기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FOMC 회의에서 미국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적극적인 입장을 표명한다면 바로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번 매수가 정말 마지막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번 12월 달에도 보시면 매수 기회 한 번 왔어요. 그리고 바로 올라갔습니다. 이처럼 주식에서의 매수 기회는 아무 때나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번에 놓치신 분들 이번에 한 번씩 더 기회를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셀트리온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여러분들의 이름, 주소 아무것도 안 보내셔도 됩니다. 저는 셀트리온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